그 다음 이렇게 물을 주다 보면, 어, 수압이 세거나 아니면 물을 많이 주거나 아니면 야외에서 뭐 폭우에 의해서 이렇게 상, 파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이면 그 매트 형성이라든가 그런 게 나쁘기 때문에 반드시 바로 여러분들이 그 상토를 덮어서 복토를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추비 주기입니다. 추비는 모의 생육 상황을 확인하면서 이제 그때 그때 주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친환경 상토 같은 경우에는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되면 그 셀에 있는 비료분이 거의 떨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이십 일 정도면 두 매 정도 이제 잎이 나오는데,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추비를 주시면, 생육 상황을 보면서 추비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줄 때 물 한 말 이십 리터 기준으로 했을 때 요소 오십에서 백 그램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칠 일 간격으로 해서 주시면 될 것 같고, 한 세 번 정도에서 네 번 정도 주시면 이제 추비 관리는 끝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정식 한 이 주 전쯤에, 어, 제일 인산가리, 즉 인산이 포함되어 있는, 어, 비료를 주면 정식하고 나서 뿌리내림이라든 생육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음, 이제 전엽 관리입니다. 전엽은 기본적으로 이제 모가 넘어지기 전에 이제 이거를, 어, 기계묘를 하-, 정식을 할 때 이제, 어, 결주일이라든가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전엽 처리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한 이십 일 전후로 해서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전엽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전엽을 해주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전엽을 할 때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실 게, 이렇게 전엽기를 사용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가위로 자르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이때 반드시 맑은 날 작업을 하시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위적으로 이 양파에 상처를 주는 거기 때문에 이 상처를 통해서 좀 병균이 고온 다습하게 되면 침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맑은 날 이렇게 전엽을 하셔서 빨리 상처가 아물도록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전엽하고 나서 살균제를 뿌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릴 게, 전엽기를 우리 집에서만 쓰는 게 아니고 대부분 이제 돌아가면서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 나른, 다른 집에서 그 생긴 그 병균이 내 전엽기, 이 전엽 이 도구에 기에 옮-, 옮아와서 내 밭에 그게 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전에 반드시 전엽기를 잘 소독을 하고 나서 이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전엽할 때 수분이 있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관수를 하게 되면 그 전날 관수를 하고 당일날은 절대 관수를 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말씀을 드릴게, 전엽하고 나서 나온 이 양파 잘린 부분 있잖아요. 그 잘린 부분을 이제 버리신다고 하우스 밖으로 이제 버리시는 경우가 있는데, 굉장히 잘하시는 건데 버리는데 하우스 바로 코앞에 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그게 <clears throat> 고자리파리를 꼬이게 해요. 그래서 고자리파리한테 너 먹이 있으니까 여기 와라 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꼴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절대로 하우스 앞이 아닌 먼 곳에 버려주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렇게 전엽을 하면 여기서 냄새가 나기 때문에 고자리파리들이 꼬여요. 그래서 그 기둥에 이제 이렇게 알을 낳게 됩니다. 이렇게 알을 낳게 되면 처음 전엽하기 전에는 얘가 되게 쌩쌩하고 예뻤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지제부가 지저분해지고 물을 주게 되면 옆으로 쓰러지는 이런 경우가 이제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 어, 얘가 비료가 부족한가 하고 비료를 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 물이 부족한가 하고 물을 주시는 분이 있는데, 이런 상황이 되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렇게 뽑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뽑아보면 그 뿌리가 없고 막 쑥쑥 뽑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그 양파잎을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보면 그 뿌리 근처에 이렇게 고자리 파리 애벌레가 보입니다. 어떨 때는 한 마리가 있지만 심한 경우에는 한 대에서 저는 서너 마리도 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증상이 보인다 그러면 빨리 그 약제로 방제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친환경 약제가 방제가 좀 힘듭니다. 약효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가급적이면 해주시는 게 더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잘록병입니다. 모잘록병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플러그 육묘나 이런 포트에서는 잘 발생이 안 되기는 하지만, 노지보다 잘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백 퍼센트 안 된다고 할 수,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방적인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방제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잘록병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한 두 매 정도 됐을 때까지 이제 발생이 되는데, 그 지제하고 닿는 부분이 이렇게 짤록해지면서 이렇게 물을 주면 픽픽 쓰러지고 말라 죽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방제를 잘 해주시는 게 필요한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바닥에 깔고 치상하고 나서 일 차 물 줄 때 잘록병 약을 주시고, 그 다음에 부직포를 제거할 때 그때 이 차로 해주면 어느 정도 방제 효과가 높으니까 이렇게 방제를 해주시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균성 무름병인데 이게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그 전까지는 굉장히 이렇게 멀쩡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전엽하고 나서 이렇게 발생이 돼요. 그래서 전엽을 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뽀송뽀송한 날씨가 맑고 건조한 상태면 금방 마르는데 이렇게 고온 다습한 상태가 되면 얘가 그 상처를 기점으로 해서 밑으로 점점 타고 내려가서 뿌리 부분까지 영향을 미쳐서 얘네가 죽게 되는, 물컹물컹해지면서 죽게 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나옵니다. 그래서 내 밭이 고온 다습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맑은 날 전엽을 해주시고 과습하지 않게 관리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전엽기를 통해서 옮겨지는 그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전엽기 소독을 철저히 해주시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육묘 트레이 관리입니다. 기본적으로 트레이를 이제 일 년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연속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게 땅에서 이제 연작을 하다 보면 그 안에 토양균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토양균이 포트에 들어가서 이 트레이 자체에 그 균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 이제 양파 연구소에서 이 각각 포트 포트 구명별로 살펴봤더니 거기에 어, 후사리움균, 즉 시들음병균이 이렇게 돼 있어서 양파가 이렇게 정식이 되고 나서 양파의 병을 옮기는 그런 원인이 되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트레이 관리도 신경을 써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묘 트레이를 이제 사용하시기 전에, 파종하시기 전에 물로 세척을 하고 난 다음에 차염소산 나트륨, 우리 흔히 그 시중에서 팔고 있는 락스예요. 그래서 락스를 백 배 희석, 아니, 열 배 희석을 해서 십 분간 담가서 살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관도 그냥 아무데나 막 보관을 하시지 말고 차곡차곡 잘 보관해서 얘가 파손이 된다던가 틀어짐에 의해서 들뜸이라던가 씨앗 파종 시 결줄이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해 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지금부터는 본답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답 관리도 이렇게 육묘답처럼 해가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지역에서 잘 되고요. 그 다음 좋고요. 파속작물 심지 않은 토양이 좋고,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이 굉장히 좋고, 이 배수를 위해서 두둑을 높이고 배수구를 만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토양은 부숙이 잘 된 퇴구를 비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좋고, 유기질 비료를 사용을 했을 때 너무 유박 같은 거 과다 사용하는 것을 안 좋고요. 그 다음에 토양 검정을 통해서 내 땅에 필요한 비료를 정량을 주, 주고 그거에 따른 산도도 맞춰서 양분 흡수를 높이는 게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특히, 어, 토양 관리에 있어서 양파나 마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유기물이 차지하는 비중이 다른 작물에 비해서 좀 더 높습니다. 그래서 유기물로 해서 이렇게 볏짚을 집어넣거나 아니면 미리 뭐 숲이라던가 그런 걸 이용해서 이렇게 부숙퇴비를 만들어 놓은 것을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뭐 수단그라스 같은 것을 재배를 해서 이렇게 밭으로 환원을 하, 환원을 시켜서 내가 그 토양을 밟았을 때 폭신폭신한 그런 토양이 양파 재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토양이니까 이런 유기물을 투입하는 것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비료 살포인데요. 여기에 있는 거는 일반 재배의 표준 시비량입니다. 그래서 밑거름을 해서 퇴급이라던가 석회라던가 질소인산 가리를 이제 적정량을 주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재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거대로 줄 수는 없지만, 어, 이거에 맞춰서 유박이라던가 유기질비료를 환산을 해서 이렇게 주시면 좋고, 앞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좋은 것은 내 토양의 토양 검정을 통해서 거기에 맞는 시비를 해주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퇴비, 석회, 유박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주 전에 이렇게 주셔서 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비료나 토양살충제 같은 경우에는 한 오 일 전에 주시고 난 다음에 경운을 하고 두둑을 만들고 이제 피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밑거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합 유기질 비료를 주시는데, 이제 부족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단빈, 골분이라든가 황산가리 고토 등으로 해서 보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무농약 재배 같은 경우에는 밑거름은 유기비료로 주고 웃거름은 물비료로 만들어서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기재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액비를 만들어서 주기적으로 액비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생, 어, 센터별로 미생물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 공급된 그 미생물과 저희 센터에서는 그 비엠수를 같이 공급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비엠수를 같이 혼합을 해서 생육 중에 주기적으로 주면 뿌리 발근이라던가 유효 양분의 흡수, 병해충 예방에 굉장히 좋으니까 지속적으로 사용해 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제가 토양 검정을 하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게, 내 토양에 따라서 그 비료의 흡수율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토양이 육에서 칠 정도면은 내가 준 비료를 그대로 잘 흡수를 할 수 있지만, 내 토양이 사에서 오예요. 그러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대부분 있어도 흡수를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내 토양 상태를 맞춰서 육 내지 칠 정도의 산도를 맞춰서 흡수율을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토양 검정을 제대로 해서 부족한 비분을 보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산도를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양파 정식입니다. 양파 정식을 할 때 가장 이상적인 묘는 두께가 오 내지 육 밀리미터 내외인 거고, 줄기는 한 네 개 정도, 그 다음에 뿌리는 한 열다섯 개 정도가 돼서 매트가 잘 형성된 묘가 가장 이상적인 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정식정 이 묘 관리를 한번 보면, 기본적으로 이제 바로 손으로 정식할 때에는 그대로 정식을 해야 되지만, 기계묘 같은 경우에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 자꾸만 기계에 걸려서 작동하는데 걸려서 결주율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 내외로 절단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업 전날 충분히 거기에다가 관수를 해주셔야 얘네들이 잘 뽑히기 때문에 전날 충분히 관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정식 당일날 유목상자 그 뿌리 부분을 이제 떼어내야 되는데, 그때 정식할 정도만 절단을 주걱 등으로 이렇게 절단을 해서 가급적이면 시들기 전에 이렇게 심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 날을 선택할 때 물론 이제 인력 여건이라던가 여러 여건 때문에 심, 어, 심을 수밖에 없을 수, 그날 심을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 따뜻한 날 정식을 하는 게 활착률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서 보면, 어, 따뜻한 날에 하는 거와 안 하는 거하고 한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정식입니다. 정식 시기는 평균 기온이 사 도씨가 되기 한 달 전에 이제 정식을 해야 이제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는 그런 어, 조건이 되는데, 양평 같은 경우에는 시월 하순까지는 정식을 완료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정식 간격은 기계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곱하기 십일 정도로 이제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인력 같은 경우에는 십오, 네, 십오 곱하기 십오의 유공비늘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기계를 하시든 인력을 하시든 그 구와 구 간격은 십 센티미터 이상 간격을 해서 양파 구가 컸을 때 서로 공간이 없어서 이렇게 변형구가 생기는 거를 방지할 수 있도록 십 센티미터 이상의 간격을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정식 깊이는 삼 센티미터 내외가 좋고, 그 다음에 뿌리 활착을 위해서 정식 후 바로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깊이에 심을 때 수량이 좋은가를 이제 실험한 거인데, 이렇게 깊게 심는 것보다는 삼 센티미터 내외로 해서 얕게 심는 게 수량이 더 많이 나온다라는 연구 결과입니다. 그렇지만 이 연구 결과는 내가 제때에 심었을 때이고, 내가 어떤 조건에 의해서 만약에 늦게 심었다 그렇게 되면은 이것보다는 더 깊게 오, 육 센티미터 정도 깊게 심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참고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식하고 나서 그 바로 당일날 관수를 해주는 게 굉장히 활착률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충분히 관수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다. 만약에 관수를 해주지 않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이 땅이 건조한 상태가 되는데, 이렇게 건조한 상태가 되면 어, 그 땅 속에 있는 그 공기구멍에 의해서 동, 찬바람이 들어가기 때문에 동해나 건조해가 굉장히 더 큽니다. 그래서 반드시 월동하기 전에 적정 수분을 유지될 수 있도록 이렇게 관수해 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배수 관리입니다. 이제, 어, 심기 전에 배수가 불량한 논이라던가 답이라던가 아니면 논토양 같은 경우에는, 어, 배수를 하기 위해서 고랑을 깊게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고랑 내피를 십 센티미터에서 십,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해서 깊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 정식하고 나서는 혹시 물빠짐이 나쁜 데가 없는지 살펴보시면서, 어, 겨울철, 봄철 강우에 대비해서 배수 관리를 꼼꼼하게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두둑이 이렇게 긴 경우에는 이게 물빠짐이 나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중간고를 이렇게 만들어서 물빠짐을 좋게 해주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보온관리입니다. 이제 지표면이 얼기 시작하면은 이제 저희 경기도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온을 하는데, 보온하는 걸로 해서 부직포라든가 비닐이라든가 유기물 등을 사용을 합니다. 근데 부직포 같은 경우에는 보온 효과가 비닐보다는 좀 못하지만, 어, 통풍이 되기 때문에 습도 조절이 가능해서 양파에 상처를 좀 덜 주는 경향이 있고요. 비닐 같은 경우에는 보온 효과는 높지만 과습 상태가 돼서 비닐과 비닐이 서로 접촉하게 돼서 짓물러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됩니다. 특히 비 오고 나서 이런 증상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은 상처를 많이 입기 때문에 저희는 비닐보다는 부직포를 더 추천을 하고요. 만약에 비닐로 하실 경우에는, 어, 비닐과 비닐 밑에다가 뭐 유기물 같은 것들, 볏짚이나 그런 유기물을 하고 나서 비닐을 덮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내가 어떤 조건에 의해서 정식을 늦게 했거나 아니면 밭 상태가 나빠서 생육 초기에 활착이 적다 그러면은 비닐 터, 비닐 터널 보온을 해주면 이것보다는 더 활착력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월동기를 지나서 양파 적기 웃거름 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파는 기본적으로 어, 팔월에 이제 파종을 시작해서 구, 시월 육묘기를 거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월에 정식을 하고, 그 다음에 십일월에 이제 활착을 해서 십이월, 일월, 이월에 월동기를 거치고, 그 다음 난 다음에 이제 삼월부터 이제 잎이 시작하는 경엽신장기가 됩니다. 그리고 사월, 오월부터는 잎도 신장을 하면서 뿌리 구근도 비대되는 비대기를 거치고요. 그 다음 오월 중순 정도부터 도복이 되고, 그 다음 유월 상중순에 저희가 수확하는 이런 체계를 주-, 있는데 이 체중에서 웃거름을 주는 가장 적합한 시기는 월동기를 지나서 잎이 생장되기 직전인 생육재생기에 비료를 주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저희 지역으로 보면 이월 말에서 삼월 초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비료를 줄 때는 요소나 황산가리를 같이 물비료 형태로 해서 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비료 주는 거는 이제 구근 비대기 전인, 어, 삼월 하순에서 사월 초에 이제 이 차 비료를 똑같은 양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비료를 주실 때, 어, 논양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번보다는 똑같은 양을 세 번에 나눠서 주었을 때 훨씬 수량이 더 많이 나왔다는 결과가 있고요. 그 다음 비료를 주는 첫 번째 비료를 주는 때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온도가 차갑기 때문에 어, 비료 흡수율이 굉장히 떨어지고 고형 비료를 놓게 되면 얘가, 어, 녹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물비료를 주는 게 더 효율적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기양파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액비 상태로 해서 그때부터 십 일 간격으로 해서 육 회 정도를 주면 수-, 수량이 많이 증수된다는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 이때도 센터에서 공급하는 미생물과 비엠씨를 호-, 를 혼합해서 주면 생육에 굉장히 좋다라는, 생육이 좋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도표는 웃거름을 이 회 줬을 때와 삼 회 줬을 때 수량성을 봤을 때 이렇게 삼 회에서 나눠서 주는 게 훨씬 더 수량이 높다라는 걸 나타내는 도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생육기 관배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파는 기본적으로 수분을 좋아하지만 과습에 굉장히 약합니다. 특히 생육 재생기인 이, 삼월에 습해 피해를 받으면 그 수량 감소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때 관배수를 철저히 해주시는 게, 배수 관리를 철저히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바-, 사진에서 보면 이 앞에는 습해 피해를 받았고요. 뒤에는 이제 괜찮았는데 나중에 이걸 뽑아봐서 봤을 때 생육 차이가 똑같은 시기에 정식을 했는데도 생육 차이가 이렇게 차이가 큼을 알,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렸을 때 피해를 받은 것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아무리 잘 관리를 해도 회복이 잘 정상적으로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생육 재생기에 습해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제 관수 관리에 있어서 뭐 양파 생육기에도 수분 관리가 중요하지만 사, 오월인 구근 비대기에는 관수 관리가 특히 중요합니다. 이때 물을 잘 주느냐 안 주느냐에 따라서 내 수량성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때는 어, 만약에 비가 안 온다 그러면 칠 내지 십 일 간격으로 해서 충분히 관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 삼십 밀리미터 전후로 이제 이렇게 해주시는데 삼십 밀리미터가 사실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되냐면 기본적으로 내가 물을 주고 나서 땅을 팠는데 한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젖어 있다. 그러면 한 삼십 밀리미터에서 사십 밀리미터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주시면 되고, 이때도, 어, 혹시 이제 고랑에 관수를 하게 되면 이제, 어, 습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배수도 충분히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 오월 구근비기 때 관수 관리 철저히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때 어, 물을 주면 크다라는 그 생각에 나는 끝까지 물을 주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수확 이십 일 전까지 만약에 물을 주게 되면 이 피해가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저장성이 굉장히 뚝 떨어집니다. 두 사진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여기는 수확기까지 관수한 양파인데 뿌리가 썩고 잎이 다 갈색이 돼서 말라 비틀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피해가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시들음병이라든가 병이 이제 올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고요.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수확 이십 일까지 주고 이제 끄는 애예요. 그래서 잎도 아직까지 푸르고 뿌리도 영-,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어, 굉장히 좋은 상태의 양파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저장성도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물을 주시는 건 좋긴 하지만 수확 이십 일 전까지 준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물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잡초 제거입니다. 어, 양파의 잡초는 초기에 제거를 해서 양파 뿌리라던가 잎이 손상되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좀 좋습니다. 그래서 삼엽기 이내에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데, 부직포를 제거하고 나서 이제 구멍에 있는 거는 이렇게 이제 인력 제초를 해주시고, 고랑 같은 경우에는 관리기를 이용하거나 이런 잡초 매트를 이용을 하는 것도 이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비대기 전에 제초를 마무리해야지, 구비대기에 하게 되면 그 뿌리가 자-, 갈-, 잘려져서 구비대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마무리하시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양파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십오 도씨 이상이 되면 더 이상 잎이 나오지 않습니다. 더 이상 생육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구비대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온도되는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월달 이렇게 온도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 비닐 온도가 굉장히 뜨겁거든요. 그래서 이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관리기를 이용해서 두둑일 흙을 이렇게 촘촘히 덮게 주-, 주면 온도를 떨어뜨려서 구비대 기간을 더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촘촘히 덮어주시는 것도, 어, 수량을 증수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양파는 이십오 도씨 이상이 되게 되면 더 이상 잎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밖에 잎이 많이 나오다가 더 이상 잎이 안 나와서 속에, 속이 비게 돼요. 그렇게 되면 잎의 무게에 의해서 어떤 바람이라던가 각각 그 어떤 그 자극에 의해서 양파가 이제 도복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 오월 이십일부터 도복이 되면서 뭐 유월 초까지도 이제 도복이 되기 시작하는데, 양파잎이 이제 백 퍼센트 이제 도복이 되면 한 칠 내지 십 일 정도 있다가 이렇게 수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도복이 되면 사실은 하루에 삼백 평 기준으로 했을 때 이백 킬로그램씩 양파가 굉장히 크는 게 진짜 눈에 보일 정도로 이렇게 하루하루 다르게 이제 크거든요. 그래서 나 이거 더, 더 키울래, 더 키울래 이렇게 놔, 늦게까지 놔두게 되면 증수는 될 수 있지만 저장력이 굉장히 떨어지고 열구 현상, 옆이 터지는 이런 열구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늦게까지 두신 거는 바람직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줄기를 를 수확한 다음에 본밭에서 줄기 한 칠 센티미터 정도로 남기고 나서 절단한 다음에 삼, 사 일 후에 이제 출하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역은 이제 톤백으로 하니까 이렇게 출하를 하고요. 이 정도 양파가 이렇게 촘촘히 있다 그러면 이분은 엄청 양파 재배를 잘 하신 거여서 기본적으로 삼백 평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육, 칠 톤 이상 나오신다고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